잠깐! 야 부셔!
야!
야 부셔 부셔! 야 미친! 야 잠깐!
야, 미친. 야!
야 뭐해? 잠깐 뭐해? 누가 했어? 누가 했어? 야 잠깐만.
이거 Netix야 이거.
<laughs> 이런 Netix 뭐해 야.
야! 이거 다시 원상복구 됐잖아 기둥.
아니 아니 이거 이거 흑요석 켜지. <laughs> 야 이제
이.
이 자식아.
어이 미친.